안녕하세요. 채프리입니다. 2019-20 시즌 체코 1부 리그의 15라운드 경기가 모두 치러지면서 어느덧 반환점을 돌았는데요. 플젠은 현재 9승 3무 3패로 승점 30점을 기록하며 리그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승점 41점을 기록 중인 슬라비아 프라하와는 다소 격차가 벌어져 있는데요. 지난 시즌 우승컵을 들어올렸던 슬라비아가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듯하네요. 특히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플젠이 지난 14라운드 경기에서 0대1로 패한 것만 봐도 슬라비아가 정말 만만치 않은 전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벌써 포기하긴 너무 이릅니다. 지난 시즌부터 새롭게 도입되어 상위 6개 팀이 승부를 겨루는 후기리그 경기까지 합하면 이번 시즌 남은 경기는 총 20경기. 지금 11점 차로 벌어진 승점을 정규리그에서 5점 차 이내로 좁힌다면 어떤 결과가 벌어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겠죠? 이번 시즌 플젠은 챔피언스 리그와 유로파 리그 본선 진출권을 아쉽게 놓쳐 자국 리그에만 집중하고 있는 반면 12월까지 챔스 조별 예선을 치러야 하는 슬라비아에게는 체력적인 부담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플젠에게 좋은 소식은 바로 미카엘 크르멘치크 선수의 활약인데요. 지난 챔스에서 2주의 선수로 선정된 적도 있는 크르멘치크 선수가 이번 시즌 부상에서 복귀 후 리그에서 7골을 터뜨리며 득점 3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꾸준한 득점포를 터뜨리며 팀을 이끌고 있는 크르멘치크 선수의 활약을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물론 슬라비아만이 경쟁 상대는 아닙니다. 현재 리그 6위를 기록 중인 스파르타 프라하와의 승점차가 6점밖에 나지 않을 정도로 여러 팀들이 플젠을 바짝 추격하고 있거든요. 리그 트로피를 들어올리기 위해서는 흐트러지지 않는 집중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두산 베어스가 한국 프로야구에서 이번 시즌 보여준 미라클을 빅토리아 플젠을 통해서도 볼 수 있길 기대하며 응원해봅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플젠 화이팅!